이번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차임 감액 청구권에 대해서 마무리하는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임대료 낮추는 법을 설명한 제사 화가 올라가고 거의 동시에 까레라이스티비에 출연해서 같은 내용을 말했어요. 근데 그쪽에는 악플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사실 비슷한 내용의 언론사 기사들이 몇 개 있는데 거기도 거의 악플 일색이라서 예상은 했거든요. 그래도 제가 살면서 누구 눈에 피눈물 나게 한 적이 없어서 욕먹는 게 좀 익숙진 않았는데 그래도 뭐 읽어보니까 어, 이해가 어느 정도 되더라고요. 특히 일단 임대인분들이 욕하시는 거 백 퍼센트 이해합니다. 누구든지 자기한테 불리한 얘기에는 발끈하죠. 당연한 거라 생각하고요. 근데 임차인분들도 무슨 현실을 모르는 이야기다 어쩐다 하면서 오히려 이거를 행사하면 더 큰 피해를 본다, 이런 리플도 많더라고요. 그러면 이러한 질문이나 악플에 대해서 먼저 답변해 볼게요. 이변변의 모르는 게 죄, 제오 화 시작하겠습니다. 법률적인 지적에 대해서는 제 입장에서 사실 대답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되긴 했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지만 법적으로 감액 청구권을 행사하는 것 자체는 일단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복습하는 차원에서 우리 십일 조를 한번 볼까요? 상가임대차보호법 십일 조, 차임 또는 보증금이 조세공과금 그 밖의 부담의 증감이나 경제사정의 변동으로 인해 상당하지 아니하게 된 경우에는 당사자는 장래의 차임 또는 보증금에 대하여 증감을 청구할 수 있다. 자, 보셨지만 이 조항은 임대인의 증액 청구권과 임차인의 감액 청구권을 동시에 규정하고 있어요. 자, 임대인은 근데 증액 청구권 맨날 행사하잖아요. 여러분들이 맨날 당하는 그거요. 자, 임차인님 다음 달부터 월세 얼마로 인상해 주세요. 전화 받으시잖아요. 이게 바로 십일 조의 차임 증감 청구권을 임대인이 행사한 거예요. 근데 임차인은 똑같은 거 행사하면 안 되나요? 이제 법적으로 무리네 어쩌네 이런 이야기는 일단 그만하죠. 세상에 변호사랑 법에 대해서 토론하는 것만큼 의미 없는 짓이 또 있나요? 심지어 저 대법원이 주최한 가인법정 변론대회에서 전국에서 일 등 한 적도 있어요. 인정? 이 지적도 정말 많았어요. 네가 책상머리에 앉아서 공부만 하다 보니까 현실을 모른다. 괜히 감액 청구했다가 우리 건물주님들, 건물주님들 심기 거스르면 나중에 일방적으로 계약 해지당하고 월세만 올린다. 뭐 완전히 틀린 얘기는 아닌데요. 그렇지만 사실 저는 이게 오히려 현실을 모르는 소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임차인분들 중에서 현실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 일단 저는 이분들이 임차인이 맞는지 의심스럽긴 해요. 악플단 임차인분들. 왜냐면 본인 생각과 일치하지 않을 수는 있지만 임차인이 방방 뛰면서 화낼 이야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일단 좀 의심스럽긴 한데 어쨌든 진짜 임차인분들이 다른 임차인분들이 제 말 듣고 어, 그대로 실행했다가 손해볼까봐 너무 걱정이 돼서 악플을 달아주신 것이라는 전제하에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자, 임차인분들이 현실을 얘기하시는데 현실을 경험해봤자 몇 개의 케이스를 겪어봤을까요? 일단 자기 케이스는 스스로 겪어봤을 거고, 끽해야 주변에 같이 영업하시는 상인들 케이스 몇 개? 이에 반해서 저는 상가 분쟁을 주로 하고 있는 구 년차 변호사예요. 저는 제가 직접 겪은 상가 분쟁만 세 자릿수입니다. 저도 스스로 임차인이고요. 일반 개인과는 실제로 경험한 현실의 단위수가 다르거든요. 제가 현실을 모르면 누가 알죠? 그리고 진짜 현실을 직시해볼까요? 아무리 임차인들이 우리 건물주님들 비위 맞춰주고 고분고분하고 감액청구권 같은 거 절대 행사 안 해도 때 되면 쫓겨나시고요. 때 되면 월세 올리고요. 다 합니다. 제가 어떻게 그렇게 잘하냐고요? 제가 바로 그때 임대인 입장에서 임차인들 쫓아내는 소송하는 변호사거든요. 임대인들 월세 올리거나 갱신 거절하고 쫓아낼 때 이제까지 임차인들이 나한테 얼마나 공손하게 굴었는지 고민해서 결정하는 거 아니에요. 결국 다 돈 문제입니다. 주판 튀겨서 뭐가 자기한테 가장 이득인지 고심해서 결정하는 거예요. 가장 이득되는 방향으로 결정하는 거지 감정적으로 결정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상가 임대차 보호법은 임차인을 보호하는 수단이 꽤 강력하게 되어 있어요. 일단 임대인은 십 년이 지나기 전에는 내보내기가 어려워요. 이천십팔 년 시월에 임대차 보장 기간이 오 년에서 십 년으로 바뀌었거든요. 많은 분들이 아직 잘 모르시는데 이천십팔 년 시월 전에 체결한 임대차 계약도 그 이후에 갱신이 되기만 해도 다 십 년으로 늘어나요. 그래서 지금 존재하는 계약들 대부분이 십 년 보장입니다. 즉 감액 청구권을 행사해도 십 년 전에는 못 쫓아내요. 그리고 임대인들 월세 인상하는 것도 상가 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면 일 년에 오 퍼센트로 제한이 돼 있어요. 마음대로 올릴 수도 없고요. 무엇보다 월세 인상도 아까 말씀드렸죠. 증액 청구권이라고. 임차인이 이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법원 가서 판단하게 되거든요. 감액 청구권이랑 똑같아요. 마지막으로 방금 말씀드렸죠. 일 년에 한 번 오 퍼센트밖에 못 올린다고. 그 오 퍼센트의 기준점이 되는 것도 전년도 월세거든요. 그렇다면 전년도 월세 자체를 감액 청구권으로 일단 깎아 놓으면 그 다음에 임대인이 증액을 해서 올려도 오 퍼센트밖에 못 올리니 기존의 월차임보다는 낫겠죠. 자, 각자 잘 판단하시면 됩니다.
근데 사실 감액 청구권으로 제가 돈 벌 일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바로 입증할 수 있는 게 이게 돈벌이가 되잖아요? 그럼 지금 네이버나 유튜브에 감액 청구권으로 광고하는 변호사가 넘쳐날 거예요. 근데 아무도 없어요. 왜냐? 돈이 별로 안 되거든요. 일단 내용 증명 보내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돈도 얼마 안 해요. 심지어 제가 쓰는 법도 다 알려드렸죠. 게다가 이게 분쟁이 생겨서 사건화가 되어서 이게 소송으로 가려면 최소한 몇 년 뒤의 일이고, 얼마 전에 계약 체결하신 분은 구 년, 십 년 뒤의 일이에요. 그때 누가 절 기억이라도 할까요? 무엇보다 제가 몇 년 뒤에 계속 개업 변호사일 거란 보장도 없어요. 대신에 그게 아니라 이런 영상 올려서 사람들 주목 끌고 조회수 늘리려고 하는 수작이다, 이런 지적도 있었어요. 빙고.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아니, 주목 끌고 조회수 늘리기 위해서 제가 일 끝나고 퇴근도 못하고 한밤중에 사무실에서 혼자 이 지랄. 임차인 입장에서 매출이 반토막 이상 나면 감액 청구권을 행사하는 것을 한번 고려해 보시라 제가 말씀드렸죠. 근데 다들 잘 아시겠지만 매출이 반토막이 나면 수입이 반토막이 나는 건 아니에요. 매출이 반토막이면 수입은 제로가 되거나 오히려 마이너스가 돼서 일할수록 빚만 지게 되는 경우도 많아요. 이에 반해서 임대인은 차액 감액 청구권 행사되어서 인정이 되면 수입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줄게 되는 겁니다. 임대인분들은 이제까지 월세만 꼬박꼬박 들어오면 코로나로 뭐 대단한 피해를 입으신 건 아니잖아요. 게다가 요즘 금리는 인하해서 대출받아 걸-, 건물 사신 분들도 이자 부담도 조금 줄었을 거예요. 그러니 조금만 월세를 깎아주시는 건 어떨까요? 하지만 전혀 임차인들 배려를 해주시지 않는다면 임차인도 법적으로 대처할 수단과 방법은 있다 라는 겁니다. 이 정도가 제가 하고 싶은 말의 전부예요. 마지막으로 감액 청구권을 실제로 행사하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해하기 편하게요. 월세가 천만 원이에요. 근데 코로나 이후에 매출이 평상시에 사분의 일로 급감했어요. 비용을 제외하고 월세 내면 장사를 하면 할수록 오히려 월 삼백만 원씩 손해가 나는 상황이에요. 가장 우선은 집주인에게 사정을 해보는 거죠. 한 이십 퍼센트라도 깎아달라고요. 원상회복 나중에 코로나 끝나면 해주겠다고 들어주시면 여기서 끝이죠. 근데 이런 경우는 제 영상을 보러 오시지도 않았겠죠. 이제 거부를 당한 상황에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건물주님 심기 거스르기 싫으시면 포기하시고 앞으로도 계속 천만 원씩 내시면 됩니다. 아무 일도 생기지 않아요. 근데 도저히 버틸 방도가 없으면 내용 증명을 통해서 감액 청구 통보를 하시면 됩니다. 다시 경우를 나눠볼게요. 한 십 퍼센트 감액하겠다고 통보하시는 경우에는 다음 달부터 구백씩 보내시면 돼요. 이 경우에는 주인이 그냥 인정하는 경우도 많을 거예요.
정 안 되면 주인은 나중에 보증금에서 까겠다고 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결국 소송으로 가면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십 퍼센트도 인정 안 될 가능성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승소하실 거라고 봅니다. 이번에는 통 크게 한 삼십 퍼센트 감액하겠다고 통보하시는 경우를 상정해 볼게요. 그럼 주인이 인정하지 않는 경우가 더 많겠죠? 그때는 주인은 차액이 지금 삼백만 원이잖아요. 매달 삼백만 원씩 연체되는 것으로 계산을 할 겁니다. 여기서 꼭 신경 쓰셔야 하는 점은 연체 싸, 차임이 쌓여서 삼천만 원이 되면 주인이 계약 해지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전 이 경우에도 감액청구권 행사를 최대 십 개월만 총 연체 차임이 삼천만 원이 되지 않는 선에서만 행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이 사안의 경우에 총 삼천만 원의 월세를 덜 냈어요. 과연 정당하게 덜 낼 수 있는 월세가 천만 원인지 아니면 최대 삼천만 원인지는 계약이 끝나고 가게에서 방을 빼서 나가는 시점에 법적으로 판단받으시면 됩니다. 또 하나, 월세액이 아주 큰 경우가 있어요. 이때는 감액 청구를 하신 뒤에 상대방이 임대인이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바로 차임 감액 확인의 소송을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러면 아주 빠른 시점에 내가 감액을 한 뒤에 정당하게 내야 되는 월세가 얼마인지 법원이 정해주거든요. 이때는 소송 비용이 몇백만 원 들어갈 수도 있지만 감액하는 월세 단위가 큰 경우에는 충분히 소송을 하시는 것이 유리할 겁니다. 이번 이슈가 임차인에게는 유리하고 임대인에게는 불리하다 보니까 괜히 임대인분들에게 욕을 많이 먹었네요. 근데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그냥 이게 제 직업입니다. 어차피 제가 하는 상가 사건들 중에서요, 절반은 임대인들 측에서 싸워요. 장담하는데 저는 아마 임대인이 감액 청구권을 행사한 임차인의 상대로 싸우는 소송도 맡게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일단 수임하면 저는 전적으로 의뢰인 편이거든요. 그냥 몰라서 당하면 억울하니까 모르는 게 죄라서 말씀드렸다고 이해해 주십시오. 자, 다음번 영상은요, 법 말고 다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작년에 제가 까레라이스티비에 출연해서 말했던, 그리고 꽤 큰 반향을 일-, 불러일으켰던 주제인데요. 한마디로 노력도 재능, 성공은 결국 운빨이다. 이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순이 흐르는 강물 모두 머릿속에는 똑같은 에너지. 똑같은 에너지. 나는 외롭지 않네. 내가 산말.